농사밖에 모르는 일자무식 형과는 달리 대학까지 나온 엘리트 동생 기령 씨. 그래서 그런 걸까요? 집안 대소사 결정뿐 아니라 심지어 조카 혼사까지 다 기령 씨 몫.
저 바다 아빠 재무야. 일 그만하고 여기 와서 앉아.
네. 아버지, 이따 하시고 유미랑 얘기 좀 해요.
알았어.
자신의 아들 혼사에 아버지인 자신이 빠진 채 혼담이 오가도 싱글벙글하기만 하는 형 재무 씨.
꼭 이럴 때 일을 해서 그 일하는 티를 내야 쓰겠어.
타박을 하는 동생의 말에도 웃어 넘기기만 하는 형입니다.
저 근데 상견례는 어디서?
저희는 어머니 혼자 계시니까 식구들 많은 바다씨네 집 근처에서 하면 좋죠.
여기서?
아버님 괜찮으시죠?
아이, 그럼.
아버님을 잘 따르는 유미 씨. 당연한 상황에 두 사람 석연찮은 표정은 왜일까요? 드디어 뼈대 있는 가문의 윤씨네 첫 경사가 치러질 상견례 날. 초등학교 선생님인 예비 신부 유미 씨네가 먼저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진짜가?
엄마, 우리가 너무 일찍 왔나?
그래도 일찍 와서 기다리는 게 낫지.
그런데 그때
바다네 집이 정말? 아유, 그럼 그게 사실인가 보네.
에이, 설마. 아, 그러면 재무형 형수랑 그 저기 시동생이랑
에이, 확실하다니까.
도대체 듣고도 믿을 수 없는 얘기가 시작됩니다.
일어나요. 에? 이장님! 아이고, 환장하겠네 진짜. 아이고, 완전 맛이 갔네, 맛이 갔어.
만취한 이장네 식구들에게 연락을 하려고 휴대전화를 들여다보는 그녀. 그런데 뭘 보고 놀라는 것일까요?
내 사랑 이자? 이상하네. 이장댁 이름은 영인데.
자기야, 어디야?
저기, 거기가 이장 길령댁 안사람 전화 아닌가미요?
네, 네. 맞아요. 그게 제가 잠깐 전화기를 놓고, 아니, 잠깐만요. 형님, 전화 왔어요.
어메, 왜 이렇게 허둥대는겨?
의아하기만 한 그녀.
그들의 얘기가 옆에 있는 예비 장모에게 고스란히 들어가고,
그러고 보니까 말이요. 저때 내가 그 시장에 갔을 때 그 형수님이랑 그 이장님이랑 그 형수 신발 고르는데, 야, 분위기가 그냥 야따구리 하더라고.
아유, 그럼 그 말이 진짜 사실인가 보네.
어.
그 형이 이장 동생한테 그렇게 당했다잖아.
어.
이 서울에 있는 의사 아들 때문에 그냥 꾹 참고 그냥 그렇게 참고 있는겨.
또 있어? 응.
심지어 형수랑 모텔에 들어가는 걸 본 사람이 여럿 있다.
응. 왜
이게 무슨 그런 흉흉한 얘기.
봤어?
아이, 그걸 꼭 봐야 하나.
왜 안 돼?
듣고 있기에도 민망한 사돈댁 소문들을 다 들어버린 예비 장모. 결국 자리를 뜨고 맙니다. 며칠 뒤 아들 바다가 다짜고짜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다들 언제까지 이렇게 사실 거예요? 이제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말씀 좀 해보세요.
바다야.
제 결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제 인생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아니, 이놈이 감히 그냥 이 나쁜 놈, 아이 나쁜 놈, 에?
아버지가 아닌 삼촌에게 버럭하는 바다. 갑작스런 상황에 가족들은 어리둥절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며칠 후 난데없이 법원 앞에 진을 치고 있는 윤씨네 가족들.
참어, 네가 참아야 된다. 참으란 말이야.
아이고 정말 저 도저히 더 이상은 못 참아요.
아이고 참어.
비켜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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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비켜.
손자의 결혼을 앞두고 법원 앞에서 기령을 잡고 노모는 왜 난리를 치는 것일까요?
그래, 까짓건 내가 가면 되잖아, 내가.
아이고 야야, 가긴 또 너는 또 어디로
아, 비켜! 아, 비켜!
안 돼, 안 돼!
아, 왜 아, 비켜! 내가 갈 거야.
버려! 나를 밟고 가든지 말든지 나는 여기서 꼼짝하고 드러누워 있으란 게.
결국 백주 대낮에 길바닥에 드러누워 버리는데,
제발!
법원 앞이 난장판이 된 이유는 무려 48년의 세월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때는 1962년. 재무와 기령이 사는 형제네 집에 한 통의 우편물이 도착합니다. 그때 우편물을 보고 기겁을 하는데요.
편지 속에는 종손의 입영 통지서가 들어있었고 그건 그녀에게 청천벽력 같은 일이었습니다.
안 돼. 안 돼. 얘는 우리 집 장손이고 윤씨 가문 종손인데 절대 못 보내. 절대 안 돼요. 절대 못 보내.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귀하디 귀한 종손이란 걸 동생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형, 어머니 걱정도 크시고 형이 우리 집 종손이니까 형이 없으면 이렇게 하면 안 될까?
이날 두 형제의 운명은 걷잡을 수 없이 바뀌고 맙니다. 어머니의 시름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던 효심 깊은 형제. 결국 형 대신 아우가 군대를 가게 된 것입니다. 서류상으로만 형과 동생이 바뀌는 것뿐 가족들에겐 여전히 형은 형, 동생은 동생이었던 것이죠.
1962년에 주민등록법이 제정되면서 그 이후에 제대를 한 동생은 형의 이름으로 주민등록을 하게 됩니다. 형 역시 동생의 이름으로 주민등록을 하였고 이후 각자의 가정을 꾸리기 시작하면서 이 가족에게 말 못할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제대 후에도 한동안 별탈 없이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어머니, 이게 뭐죠?
뭔가를 말하려다 말고 망설이는데요. 병영 입대 조작으로 걸리면 혹여 자식들이 감옥에 갈까 며느리에게도 비밀에 붙여야 했던 형제들이 뒤바뀐 운명.
아이고, 안녕하세요, 형수님.
밖에서 있을 때나 주변 사람들이 있을 때면 자신의 아내를 형수로 남편을 제부로 불러가며 온 집안이 눈치 봐야 했고 혹시라도 들통날까 이사를 수십 번, 10년 전 겨우 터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금년에는 농사 잘 될 것 같아요. 에? 꽃들이 잘 자라는 거 보니까. <laughs> 너무 이뻐요.
그런데 뒤바뀐 운명으로 산다는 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문제 한 번 없이 우등생으로 커준 손자가 갑자기 짜증을 냅니다.
바다야, 무슨 일이냐?
할머니, 이게 뭐예요? 창피해 죽겠어요. 촌스런 가짜 아빠, 삼촌 말고 제 진짜 아버지 돌려달란 말이에요.
안 돼! 큰일 나! 네 아버지 큰일 난단 말이야.
아유, 정말 이게 뭔 일이래요? 예? 그냥 3년 군대 가게 놔뒀으면 아예 이런 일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
단 한 번의 잘못된 선택으로 조선시대에나 있었을 법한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르지 못하는 기막힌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다. 심지어 아내가 아닌 형수란 이름으로 살아온 것도 모자라 황당한 소문까지 마을에 돌게 되는데요.
아, 도대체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되냐고요?
왜 그래 당신? 지금껏 잘해왔잖아.
아니 그래도 그렇지. 내가 언제까지 제부랑 바람난 미친년이라는 오해를 받으며 살아야 되냐고요? 아,
알았어. 제발 우리 아들 받아. 결혼할 때까지만 참자. 응? 제발 내가 이렇게 빌게. 응?
형 씨가 법적 아내로 되어 있는 재수 씨를 상대로 혼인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하였고, 형의 실제 아내 역시 법적 남편으로 되어 있는 시동생을 상대로 같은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법원이 이를 받아들임으로써 두 부부의 법적 관계가 정리되어 남남이 되었고, 이후 형수 는 시동생의 자녀들을 상대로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를 거쳐 자식들의 엇갈린 호적도 정리를 하여 비로소 제대로 된 가족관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포기할 걸 포기하는 게 행복의 비결이랍니다. 자식의 불행 앞에서 모든 걸 포기하고 밝힌 형제의 비밀. 결국 처벌 없이 48년 만에 온전한 가족이 되는 행복으로 돌아왔습니다.